이번 김해 구산 한일유앤아이 샷시 교체 현장은 안방 베란다 외부 창문을 설치하는 현장으로 화단 구간은 기존의 흙을 모두 제거하였으며 샷시 시공 전 고임목으로 수평을 조정하며 전면이 화단이라 창틀을 당겨 올려 KCC 창호로 시공 중인데요. 창틀의 수평을 줄자와 레이저 수평계의 눈금을 이용하여 확인하면서 고정을 진행. 고정창까지 위치에 맞도록 꼼꼼하게 설치를 완료하면 창틀 주변 우레탄 폼으로 충진 작업을 진행하기에 내외부 틈새가 메워지겠죠. 창호 주위 전용 실리콘을 이용하여 외부 실리콘 코킹 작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베란다 내부 역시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감하여 베란다 샷시 시공을 완료합니다. 감사합니다.